굉장히 심각합니다. 아래쪽 치아는 이게 뭔가요? 예. 안녕하세요. 트라우마티비 정재기입니다. 아, 오늘은 임플란트 치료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앞니 임플란트입니다. 한 환자분이 이제 치아가 많이 흔들린다고 저희 병원에 오셨어요. 처음 치아 상태는 이런 상태였고요. 뭐 굉장히 심각합니다. 앞니들도 이미 두 개는 빠져 있고요. 그리고 아래 앞니도 보면은 굉장히 지저분하죠. 치석 같은 것들도 제대로 잘 조절이 되지 않는 상황이고, 위에 있는 앞니들도 지금 빠지지 않았다 뿐이지 거의 뭐 이가 빠진 거나 다름없는 그런 상황들이에요. 이들도 대부분 다 많이 흔들렸고 관리에서부터 치료까지 그 어느 것 하나도 제대로 되지 않는 그런 치아 상태였습니다. 일단 상담을 해보면 이런 분들 대부분 다 비슷합니다. 많이 바쁘세요. 이가 본인이 안 좋은 걸 알고 계시지만 치료할 시기를 놓치기도 하고 관리도 미흡하고 좀 그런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도 내 몸이 한번 건강이 망가지면은 다시 되돌아올 수 없거든요. 파노라마 사진 보면은 어, 치주염의 증거들이 굉장히 많이 보입니다. 치주염이라는 거는 잇몸뼈가 점점 녹아 없어지는 거죠. 잇몸뼈들이 이 치아의 뿌리 부분을 붙잡아주고 있어야 되는데, 그래야지 이들이 흔들리지 않고 씹는 힘을 버틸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게 어떠한 이유 때문에, 보통 그 이유는 치아 관리가 제대로 안 되거나 양치 관리가 제대로 안 되거나 또는 이제 연령 증가 때문에 그런 거겠죠. 그래서 잇몸뼈가 이런 식으로 줄어들다 보면은 치아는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어, 지금 해당 환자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여러 치아에 어, 치주염이, 잇몸 질환이 상당히 오랜 기간 진행이 됐, 됐다. 그래서 뭐 다른 곳 시급한 곳 많기는 하지만 일단 어, 아무리 어금니가 없어도 불편은 하지만 사실 어, 살 수는 있거든요. 근데 앞니가 없으면 정말 살기가 힘듭니다. 사람도 만나야 되고 음식을 씹기 위해서는 어금니가 필요하지만 어, 치료를 하는 데 있어서는 앞니 쪽 치료를 우선적으로 진행을 하시는 경우가 더욱 많습니다. 앞니들 이미 오랜 기간 동안 잇몸 질환이 이완이 돼가지고 제자리에 있지 않고 이들이 삐뚤어지고 있죠. 잇몸의 뒷받침이 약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아래쪽 치아는 이게 뭔가요? 치아가 그냥 누워버렸네요. 아마도 이제 이가 흔들리는 상황에서 뭐 음식 같은 걸 한번 잘못 씹었겠죠. 음식을 잘못 씹으니까 치아가 그대로 그냥 뒤로 누워버린 그런 상황입니다. 이런 치아를 살릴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임플란트 치료밖에는 이제 답이 없는 거죠. 그래서 아래쪽 치아는 일단 잇몸뼈 자체가 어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바로 임플란트 식립을 했습니다. 발치한 치아의 뿌리를 보면은 뭐 이렇습니다. 실제로 이것들은 이제 치석들이고요. 그 치석들에 의해서 이제 잇몸 질환이 진행이 되다 보니까 치아는 완전히 부패가 돼버린 상태고 악취도 상당히 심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위에 쪽 앞니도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일단 위에 턱뼈 같은 경우는 아래와는 다르게 잇몸 뼈의 양이 상당히 부족했기 때문에 치조골 이식술을 동반한 임플란트 치료를 했고요. 일단 발치하고 나니까 잇몸 상태는 이렇게 좀 움푹움푹 커져 있는 그런 모양이고요. 그리고 이게 임플란트 치료를 하면은 어, 치료가 바로 끝나는 게 아니죠. 기본적으로 몇 개월에서 연 단위로 길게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짧게는 뭐 이, 삼 개월에 끝나는 경우도 있지만 길게 갈 때는 일 년 이상 걸리는 경우도 있어요. 이 환자분 같은 경우는 지금 대략 치료 기간이 육 개월 정도 걸리셨기 때문에 그 육 개월 동안은 이제 이가 없는 상태로 살아야 되는 겁니다. 이가 없는 상태로 살아야 되는데 이가 없으면 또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임시 치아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틀니처럼 가짜 치아를 만들고요. 그리고 옆 치아에다가 고리를 걸어서 이제 임시 치아를 제작했습니다. 철사 돌출부도 상당히 눈에 띄고, 그리고 이렇게 잇몸 부분에도 상당히 눈에 띄기 때문에 아주 만족스러운 그런 임시치아 형태라고 보기에는 힘듭니다. 하지만 또 제작이 쉽고 또 수술하고 나서 바로바로 이제 임시치아를 장착을 해야 되는 환자분의 특성상 이런 보철물들이 자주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름은 이제 flipper denture라고 부르고요. 가장 큰 특징으로는 이제 식사하실 때 빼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를 끼고 밥을 드시면 이 철사가 구부러진다던가 부러지는 일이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생각보다 그렇게 편안하지도 않고 만족스럽지도 않은 그런 임시치아 형태지만 빠르게 제작할 수 있다는 장점 때문에 이런 것들을 활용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임플란트 식립수술, 치조골 이식 수술하고 나면은 이제 아래쪽 치아가 어느 정도 완성될 단계가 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치아의 색을 측정을 하고요. 그런 상태로 치아를 제작을 하게 됩니다. 여기가 지금 임플란트를 했었던 곳이고요. 어, 일부러 좀 더 자연스럽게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잇몸과 인접한 부분은 조금 더 색을 어둡게 표현을 합니다. 이렇게 해야지 옆에 있는 치아들이랑도 어, 조금 비슷하게 자연스러운 느낌이 나죠. 근데 이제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깨끗하게 하얗게 좀 만들어줄 수 없냐, 이렇게 깨끗하게 만들어 달라 말씀을 하시는데 실제로 제작이 되면 굉장히 어색합니다. 그래서 주변 치아와 가장 흡사하게 만드는 게 결과적으로도 자연스럽고 저는 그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임플란트 식립 수술을 하고 나서 대략 육 개월 정도 지난 후의 사진이에요. 이제 임플란트 뿌리 부분, 이 뿌리 부분이 이제 임, 주변에 있는 잇몸뼈와 단단하게 결합이 된 거를 확인을 했기 때문에 이 상방으로 이제 본을 뜨기 위해서 준비를 합니다. 부품을 교체하고 본을 뜨죠. 보철물 제작을 해봤습니다. 일단은 임플란트 뿌리 부분과 연결되는, 임플란트가 이런 식으로 잇몸뼈에 박혀 있다고 하면은 이 임플란트의 픽스처 부분에 장착이 되는 이 부분, 이제 abutment라고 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 abutment도 제작을 하고, 그리고 이제 실제 구강 내에서 기능을 할 치아들, 이제 크라운이라고 부르죠. 이 크라운이 같이 제작이 됐습니다. 일단 이 크라운 같은 경우는 지금 최종적인 보철물이 아니라 임시 치아예요. 장기간 거의 육 개월간 치아가 없는 상태로 있었기 때문에 이제 적응할 시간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이 임시 치아를 가지고 또, 어, 상당 기간 사용을 하면서 불편한 점은 없는지, 그리고 주변 잇몸 상황이라던가 치아 상황과 잘 어우러지는지 그런 것들을 평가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빨간 부분은 뭐냐면은 이게 이제 구강 내에서 어, 임플란트에다가 이 abutment를 제자리에다 꽂아주는 그런 가이드 역할을 하는 가이드 스텐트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구강 내에 세팅을 하는 장면을 보시면 이 잇몸 속안에 임플란트 뿌리 부분이 있을 것이고요. 눈으로는 보이지 않죠. 잇몸 뼈 속안에 있으니까. 그리고 이 빨간 부분, 요걸 통해 가지고 임플란트가 들어갈 위치를 고정해 주는 거고요. 이 가운데 이제 홀이 있죠. 이 홀을 통해서 나사를 조이게 됩니다. 이 안쪽으로 나사가 하나가 들어가서 이 나사를 통해서 치아의 뿌리 부분, 임플란트의 뿌리 부분과 이 abutment 부분을 이제 나사를 통해서 고정을 하게 됩니다. 고정하고 나면 이 빨간 부분은 이제 다시 제거가 되고요. 제거하고 나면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어, 잇몸, 잇몸 속안에 있는 임플란트 뿌리 부분과 바깥 부분이 연결된 이 스크류가 들어가는 홀까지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보통은 이 abutment도 대부분 다 금속으로 제작이 되거든요. 임플란트는 보통 다 금속으로 제작이 되죠. 그러다 보니까 임플란트를 앞니 쪽에 하면은 좀 심미적으로 좀 예쁘지 않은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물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가장 큰 이제 극복할 수 없는 문제 중에 하나가 금속으로 된 거는 어떻게든 이제 잇몸을 통해서 색이 비치게 되거든요. 그래서 임, 임플란트를 한 주변 잇몸을 보면 잇몸 색깔이 좀 어둡게 거무튀튀하게 이제 변한 거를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아마도 좀 보기 힘들겠죠, 그런 장면은. 아무튼 간에 이제 저는 이제 치과의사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이제 자주 보게 되는데, 그건 이제 환자분들 표현은 이제 잇몸이 죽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거든요. 실제로 잇몸은 어, 죽은 게 아니고요. 잇몸은 죽지 않습니다. 단지 이제 잇몸을 통해서 안에 있던 그 금속 부분, 임플란트의 금속이 그 비쳐 보이기 때문에 색이 이제 어둡게 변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임플란트의 좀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서 여기 어, 아까 전에 이제 이 사진에서 보시면은 금속 부분이 이렇게 있지만 그 위에 이제 하얀색 나는 요 지르코니아라고 하는 재료죠. 이 재료로서 이중으로 제작이 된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임플란트와 맞닿는 부분은 금속으로, 그리고 잇몸과 맞닿는 부분은 지르코니아라는 이 치아색 나는 하얀 부분으로, 그래서 요 중간을 이제 접착제로 접착을 합니다. 두 가지의 파트를 섞어서 이렇게 제작을 하면 심미적으로 덜 불편한 그런 상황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위에다가 아까 전에 만들었던 그 크라운 부분을 다시 붙이면은 치아가 이렇게 만들어지죠. 그래서 이 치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일종의 플라스틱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희 치과에서는 이제 레진이라고 부르는데 어 일종의 그냥 플라스틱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플라스틱 같은 거기 때문에 이런 거를 뭐 이렇게 깎아낸다던가 아니면 뭔가 여기다가 덧붙인다던가 하는 그런 작업들이 가능합니다. 어, 사용을 하다가 어, 난 여기 조금 더 첨가하고 싶은데 그러면 덧붙이기도 하고, 어, 이건 좀 더 깎고 싶은데 라고 하면 조금 더 깎아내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주변 구강 상태에 이제 맞춰 나가는 거죠. 그리고 이제 또 여기서 한 가지 또 주의하셔야 될 점이 이 잇몸과 치아 사이의 틈새입니다. 요게 이제 어, 공간이 상당히 좀 눈에 거슬리죠. 어, 이런 데로 이제 음식물이 끼기도 하고 상당히 좀 보이기에도 좋지 않기는 합니다만 이 공간은 어, 만들어 줘야만 합니다. 옆, 이 부분이 이제 레진을 통해서 다 막혀버리면은 음식물이 한번 끼어 들어간 게 제거가 안 되기 때문에 잇몸을 더 빠르게 망가뜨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치아를 제작할 때는 이 잇몸과 맞닿은 부분은 좀 강하게 잇몸과 밀착을 시켜줘야 됩니다. 강하게 좀 밀착을 시켜주고, 그리고 이 치아가 닿지 않는 부분, 이런 곳은 충분한 공간을 형성을 해가지고 이쪽으로 음식물이 들어간다 하더라도 제거하기 쉽도록 그렇게 디자인이 돼야지 장기간 사용하셔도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다. 때로는 이제 이런 공간이 이제 너무 눈에 거슬린다면 이제 막아달라는 분들이 계시지만 이 공간을 좀 줄일 수는 있어요. 조금 더 줄일 수는 있겠지만 완전히 막는 것은 어, 여러분들의 잇몸 건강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사실 어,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 아직 어, 최종적인 치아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완벽하게 치료가 마무리된 건 아니지만 전체적인 흐름상 이제 앞니 임플란트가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에 대해서는 충분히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번 케이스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이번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번에 더 좋은 케이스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